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이십사분의 y제곱은 일의 초점 에이비와 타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곱하기 비피의 최대값이래요. 자, 시작해도 되겠죠? 문제 보면은 이거 타원입니다. 타원을 살짝 그려볼게요. 우선은 A 값이 더 기, 크니까, 그죠? 가로로 길쭉한 타원이겠죠? 그리고 가로로 길쭉한 타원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런 상태에서 여기 X축, 여기 Y축 이렇게 됐어요. 됐죠? 장축의 길이를 구하라니까, 장축의, 그러니까 X절편을 구하니까 칠하고 마이너스 칠. 그냥 루트 씌우면 되니까, 그지? Y절편 구하니까 루트 이십사, 안, 안 끄집어낼게요. 마이너스 루트 이십사예요. 괜찮죠?
네.
됐죠? 그러면은 장축의 길이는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십사.
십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장축의 길이가 십사인데 이걸 뭐라고도 한다고요?
이의 거리합.
거리의 합이라고 합니다. 초점을 구해볼게요. 초점. 초점은
루 분모의 차로.
음, 분모의 차에 루트를 씌운 거니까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루트 분모의 차 니까 뭐라고 쓰면 되냐면은 오, 이십오네? 어, 그러니까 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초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 몇 콤마 몇입니까? 오 콤마 영
콤마요.
마이너스 오 콤마 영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됐는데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냐면 초점의 좌표를 A랑 B라고 하자. 그럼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합시다. 뭐 아무데나 A, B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타원 위에 있는 점 하나를 잡겠대요. 뭐를 잡겠다고요? 타원 위에 있는 점 하나를 잡아서 P라고 하겠대요. 요구한 게 뭐냐면은요, 에이피 이거 길이 곱하기 이거 길이의 최대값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 제일 클까? 이 얘기예요.
음,
괜찮은 거 맞죠?
네.
풀어볼까요? 그러면은 지금 에이피의 길이를 선생님이 뭐 별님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써도 되죠? 괜찮죠? 비피의 길이를 달님이라고 합시다. 음. 그럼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별님 더하기 달님은 십사라는 건 확정됨.
네.
괜찮죠? 근데 우리가 <laughs> 구하고 싶은 건 뭡니까? 별 곱하기 달님의 최대값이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괜찮죠? 변수 몇 개?
두 개. 근데 한 개로 줄일 수 있는 식 갖고 있는 거 맞아?
네.
맞네. 그죠? 그래갖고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요. 달님은 십사 마이너스 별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별에다가 십사 마이너스 달님, 아, 별님, 어, 헷갈려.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아니, 맞죠? 이렇게 넘기면. 그죠? 예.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이 이렇게 생기겠네. 잠깐만 전개해볼게. 전개 안 해도 되는데.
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최고차항이 음수인 이런 포물선을 띄겠네?
네.
안 빠름?
음.
이거 X라고 생각해. 좀 헷갈리면.
네.
괜찮죠? 그리고 여기에 절편을 알 수 있네. 영이랑 몇이야? 십사.
네.
그죠? 꼭지점의 X좌표 몇입니까?
음.
칠. 이렇게 되겠네? 콜?
네.
칠. 그리고 칠 대입하면 뭐 나옵니까?
최고.
칠 곱하기 칠이니까 몇이야? 사십구다. 이렇게 푸는 게 풀이 일이고요. 삐뚤어진 것 같은데, 세로줄이. 자, 이해 안 됐다. 포물선이 너무 빨랐다. 괜찮겠죠? 설마 극대극소까지 구할 줄 아시는 분들인데. <laughs> 어, 삼차함수 막 미분하고 초함수까지 오, 그리고 오신 분이잖아요, 지금 다들. 안 됐다 하는데 빨리 물어봐. 너무 빨랐는데 이런데 빨리 물어보시나. 현아 잘 됐어?
어, 네.
<laughs> 그래? 그래? 어, 잠깐, 어, 잠깐 뭔가, 어, 고민하는 것 같았는데 여기 쭉 됐어? 지연이 됐니?
네.
응. 가영이 잠 깼어? 어, 좋아요. 다들 훌륭하시군요. 음. 여러분 숙제 밀리면 안 된다. 다음 주 되면 이제 미적분 이에다가 미적분 이 워크북까지 나오는데 그거 다 하다 그럼 계속 쌓이지 않을까? 밀리면? 밀리면 안 돼? 알았죠? 음. 그죠? 풀이 이. 자, 별 더하기 달은 뭐라는 거 확실해? 십사라는 거 확실하고, 나가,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 별달의 최대값 이렇게 돼 있지. 됐죠? 나 이거 썼을 때 딱 떠오르는 거 있는지 확인할 거예요. 별님은 양수예요. 왜? 길이니까. 달님은 양수예요. 왜? 길이에요. 자, 뭐 떠올랐어? 오, 역시 이 달라요. 산술기하 평균이 탁 떠올라야 돼요. 산술기하 평균이 뭐냐면은요, 이겁니다. A랑 B가 양수일 때, 그죠? A 더하기 B는 항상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무슨 기하 평균이라고 이거를? 산술기하 평균이라고 해요. 산술기하. 등호는 언제 성립하죠? 등호? 이 등호?
같을 때.
어, A는 B일 때 등호 성립. 잘하는데요?
두 수가 양수일 때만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산술기하 평균을 한번 써볼까요? 별님 더하기 달님을 알고 있으니까 별 더하기 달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십사.
이 루트 별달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네.
여기까지 콜?
네.
별 더하기 달은 근데 항상 뭐야? 십사는 크거나 같다. 이 루트 별달. 양변 이로 약분해. 칠 루트 별달. 양변 제곱해. 사십구는 별달. 이렇게 되겠죠? 괜찮은 거 맞지? 이거 안 써도 그냥 쓰지 말자, 괜히. 그럼 얘는 별달은 항상 사십구보다 작거나 같대. 제일 클 때가 언제야? 사십구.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잠깐만 일반형 좀 잠깐만 공부하고 갑시다. 어? 보면은요, 이렇게 생긴 도형들 있잖아. x제곱 더하기 잠깐만 봐보세요. y제곱 여기 원래 어 다 변수자. 굳이 다 쓰자면 자, 이런 걸 이 차 곡선이라고 해요. 나중에 또 정리는 해드릴게요. 계속 중간, 중간 점검이에요. 됐지? 근데 A랑 B 값이 같으면은, 나 뭐라고 그랬어요? A랑 B 값이 같으면 그걸 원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것들은 영, 뭐 물론 뒤에 조건이 붙긴 붙어야 돼. 반지름이 양수라는 조건이 붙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가 같으면은 일, 일로 같으면 원이야. 맞죠?
음.
동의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맞잖아요. 선생님 이거 이이면 이로 약분해버리면 이거 일로 되겠지. 무슨 소리인지 알지? 그리고 어저께 배운 게 뭐냐면은요. 어저께 배운 건 뭐냐면은 A랑 B 둘 중에 하나가 영이야. 그럼 이 차가 사라져. 딱 죽어버려. 그러면 뭐가 된다? B가 영이었다면 죽겠지? 됐지? 그 다음에 뭐 막 이렇게 살아있을 거야. 그럼 이거 뭐예요? X, 포물선. 그리고 누구는 죽으면 안 돼? Y는 죽으면 안 된다는 조건도 있어요. 알았죠? 어? 이렇게 생겼으면은 그러니까 이 차, 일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생겼으면 포물선이에요. 그죠? 오늘 배운 게 뭐냐면 A랑 B가 둘이 부호가 같고 숫자가 다르다면, 나 뭐라고 그랬어요? 숫자가 다르다면 얘가 삼, 사, 오, 칠, 칠, 십 이런 식으로 부호는 같아야 돼. 부호는 같고 숫자가 다르다면 그게 뭐가 되냐면은 포물선이 됩니다. 아우, 뭐라는 거야. 타원이 돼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알았죠? 깜짝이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뭐 사 와이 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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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는 영 이렇게 된다면 양변을 뭘로 나누면 돼요, 이거?
구.
어? 십이 정도로 나눠준다면은, 그죠? 얘를 일로 만들 수 있겠죠, 어쨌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숫자 십이로 나눠, 뭐 십이로 나눠. 그러면은 이런 걸 뭐라고 그런다? 타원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지금. 양변에 뭐 곱할 거예요? 사십, 이십사랑 사십구에 최소공배수 곱한다고 친다면 여기 무슨 x제곱 더하기 무슨 y제곱은 뿅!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가 다르잖아. 부호는 플러스로 갖고. 알았죠? 그러면 뭐가 나온다?
타원. 그걸 그, 그새 너도 날 따라하냐. 알았죠? 다시 니네 둘이 같으면 원. 됐지? 둘 중에 하나 죽으면 포물선. 여기 살아남았다는 가정하에요. 됐죠? 그 다음에 니네 둘이 같으면 부호가 같으면 타원.
타원. 원, 원, 원.
부호가 같으면 부호만 같으면 타원.
원.
이렇게 숫자는 다르고 알았지? 뭐 그런 얘기예요. 맞죠? 이 다시 공칠 그거 나중에 정리해 줄게요. 쌍곡선이 끝나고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a분의 x제곱 더하기 뭐라고 돼 있냐면 이십칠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a는 영하고 이십칠 사이에 있대. a 뭐라고 돼 있다요?
영하고 이십.
영하고 이십칠. 예?
뭐라고 했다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 세로로 길쭉한 타원. <laughs> 세로로 길쭉한 타원이죠. 그죠? 세로로 길쭉한 타원. 큰일 났어. 세로로 길쭉한 타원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 초점이 F라고 돼 있고요. 초점이 F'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P라고 있네요. P. 문제가 뭐, 이거 너무 쉬운데? 문제가 뭐라고 돼 있냐면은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가 십 루트 삼이래요. 십 루트 삼 삼각형. 둘레 길이가 십 루트 삼일 때 상수 A 값 구하래요. 끝. 이게 문제네. 뭐.
네.
됐죠? 너무, 너무 쉬운데? 같이 해볼게요. 자, 보세요. 보면은요, 장축의 길이가 거리의 합이죠.
네.
장축의 길이가 뭐가, 뭐다? 거리의 합이니까, 자, 세로로 길쭉한 거에서는 장축의 길이는 B가 결정하죠. 그러니까 B는 몇이에요? 루트 이십칠이라고 할 수 있겠네? 괜찮습니까?
네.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이십칠, 삼 루트 삼이라고 써도 돼. 근데 이걸 두 배 하면 뭐라고 되겠습니까? 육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맞지? 너무 빠름?
아니요.
콜?
네.
거리합이 뭐예요? 육 루트 삼이네?
네.
거리합이 육 루트 삼이네? 그러면은 초점으로부터 한 점 잡고 이거 더하기 요게 뭐라는 걸 알았어요?
육 루트
육 루트 삼이라는 걸 알았네. 그럼 노랑이가 육 루트 삼이에요. 수독 여기까지 이해 안 된다 나는. 다 되시죠? 다 됐죠?
네.
너무 훌륭해요. 이과가 원래 이렇더라고. 자, 육 루트 삼이에요. 근데 삼각형의 둘레의 합이 몇이야?
십 루트
십 루트 삼. 근데 이거 몇이야?
육 루트 삼.
그럼 이거 몇이에요?
사 루트
사 루트 삼. 어머, 이거 사 루트 삼이네. 이렇게 된 거예요. 다시요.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십 루트 삼.
네.
거리 합이 육 루트 삼. 그죠? 근데 이게 노란색이 육 루트 삼이니까 얘는 당연히 사 루트 삼. 됐죠?
네.
근데 좌우 대칭, 위, 아래 대칭이니까 얘 좌표는 몇이에요? 이 루트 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뭐의 좌표를 알아버렸다?
초점.
초점의 좌표를 알아버렸다. 초점의 좌표를 알아버렸으면은 누구도 그릴 구할 수 있다?
초점. A.
음, 그러니까 A도 구할 수 있지.
어, 그거요.
나이스 샷. 됐죠?
루트 분모.
그래갖고 초점 구할게요.
차.
그러면은 타원은 다 거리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초점만 차야. 알았지? 알았지? 타원은 다 거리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초점은 뭐라고요? 차야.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십칠에서 A를 빼야 될까? A에서 이십칠을 빼야 될까?
이십칠에서
이유는 왜?
이십칠보다 작으니까.
어, 어, 세로로 길쭉하니까 영하고 이십칠 사이에 A가 있으니까 다 똑같은 말 됐죠? 이게 몇 나와야 된다? 이 루트 삼, 이 나와야 된다. 음...
다음 표정, 다음 표정이 봤지.
<laughs> 그러면 제, 아니야, 나 괜찮은데? 사, 삼, 십이 이렇게 될 거고 A는 몇이에요? 십오 이렇게 될 거예요. 고! 보면은 문제 되게 쉬워요. 에프에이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그냥 네 개 다 그냥 싹 다 더했으면 참 좋겠는데 에요 됐지? 그럼 여기서 지금 포물선이랑 뭐랑 섞어 나왔어요? 타원이랑 섞어 나왔네? 근데 우선은 나 이거 너무 쉽지 않니? 얘는 진짜 이거 꼬마 아니니? 이거 인간적으로? 이거 뭐야 이거? 거리에 합이겠지.
합.
왜냐면 얘가 초점이니까, 그지?
네.
동의하시는 거 맞죠? 비씨랑 비씨 초점이라고 돼 있어야 되는데 안 돼 있으면 못 푸는데?
초점이에요. 아니네.
초점 B에서 맞네. 어, 그죠? <laughs> 초점 됐죠? 어, 초점이에요, 초점. 됐지, 초점. 이렇게 초점. 초점이라고 돼 있으니까 맞네. 그러면 거리합만 구하면 되겠네, 그죠?
네.
거리합이 근데 몇이냐면은요, 지금 세로로 길쭉한 거니까, 자, 이걸 루트 씌우면 이인데 거기에 두 배 하면 사라고 할 거고, 이걸 루트 씌우면 이 루트 이인데 두 배 하면 사 루트 이라고 할 거예요. 사 루트 이일까요? 사일까요? 물어본 거야.
사 루트 이.
왜냐면 뭐 어디로 길쭉하니까?
장극.
세로로 길쭉하니까 요거 갖다 써야 되는 거야. 콜?
네.
됐죠? 그러니까 이거는 몇이라고 할 수 있냐면 사 루트 이라고 쓸 수가 있어. 거리의 합. 음. 그렇지. 아이고, 좋아요. 됐죠? 괜찮은 거 맞지? 얘 평행이동하기 전에는 이렇게 생겼겠네. 사분의 x제곱 더하기 팔분의 뭐예요? y제곱은 일이라고 생겼을 텐데 초점을 구해보시면은요. 초점 구할 거야. 분모의 차에다 루트 씌우면 이가 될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이, 쓱쓱쓱쓱 영 이라고 될 거고요.
컴마 영.
영, 마이너스 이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요 놈이 평행이동한 거네. x축을 얼마만큼 갔다고 해서 갈 거예요?
이.
이만큼 간 거니까 다 이씩 더해. 그러면 뭐라고 될 거예요? 이, 마이너스 이고 얘는 몇이에요? 이, 이상하다.
이 컴마 마이너스 이가 뭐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x축 이만큼. 왜?
쏘리.
됐죠? 그래갖고 이, 마이너스 이, 이, 이니까 여기가 몇이라는 걸 알아? 이라는 걸 알고 얘가 이, 이고 얘가 이, 마이너스 이라는 것까지 알겠네. 됐습니까? 나 뭐만 구하면 돼 이제? 이 길이랑 요 길이 구하면 되죠? 근데 이거 무슨 선이라고요?
포물선.
포물선 나오면 뭐 해야 돼요?
더한 거.
뭘 그리려고 해야 돼?
준선.
준선 그리려고 해야 되니까 여기에 준선이 있었겠지?
네.
얘 구해야 되겠네? 그치? 그러면 평행이동하기 전 걸 잠깐만 구해볼까요?
네.
평행이동하기 전 걸 구해보면 y제곱은 뭐라고 쓰면 돼? 팔 엑스라고 쓰면 되지.
네.
사 피엑스니까 초점은 뭐예요? 여기 초점은 이, 영 이렇게 될 거네. 어? 잠깐만.
네.
마이너스 있지 않을까? 아니구나. 평행이동했구나. 깜짝이야. 이, 영이에요. 쏘리 쏘리 됐죠? 이, 영이에요? <laughs> 됐죠? 나 혼자 헛소리 한 거야. 준선 뭐야? x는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예요.
마이너스 이.
진짜 미안해. 근데 x축을 얼마만큼 간 거야?
마사.
마사만큼 간 거니까 쭉 이동합시다. 쭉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사만큼 가면 초점은 뭐라고 돼요? 마이너스 사, 영. 이게 초점이야. 콜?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사, 영. 안 빠르지?
네.
응. 그 다음에 얘도 평행이동합시다. 마이너스 사만큼 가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육.
x는 마이너스 육. 그래갖고 얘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아니, 초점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아니에요? 마이너스 이. 음.
응?
사, 사 콤마 영 아니네?
어? 마이너스 사만큼 가면 왜 이렇게 됐지?
마이너스 이 콤마 영. 어.
음, 좋았어요. 현재 완벽했어.
아, 현지 지렸다.
된 거 맞죠?
네.
대남?
네. 네.
뭐 하고 싶니?
선을 긋고 싶습니다.
이 길이가
아, 저 길이다.
저 길이다. <laughs> 그죠? 이거 콜?
야. 네.
그러면은 자, 이거 더하기 이게 얘네 둘인데 남은, 그지? 얘네 해결했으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렇게라고 할 수 있겠네? 이러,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laughs> 몇이야? 팔이겠죠, 그죠?
와, 개지렸다.
그래가지고 이렇게가 팔이니까 답은 팔 더하기 뭐야? 어디 갔지? 사 루트 해가지고 답 몇이라고 하면 돼?
팔 더하기 사 루트 이.
음, 그거라고 하면 되겠네. <laughs> 변함없는 대답이에요. 십이 루트 이는 아니고 됐죠? 안 어렵죠?
대박이다.
그냥 뭐 이런 거예요. 그냥 썼거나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이게 어떤 느낌이에요? 그냥 오, 이거 나 너무 어려워서 못 풀겠는데 느낌인데 그렇게 푸니까 어렵진 않죠. 그쵸? 그쵸? 껌이지, 껌, 껌. 음, 이런, 이런 게 이제 이 차 곡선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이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이 수능까지 가져야 될, 꼭 길러야 할, 이게 고기 아니잖아. 꼭 길러야 맞니 이거? 할. 나 국어가 갈수록 능력, 능력입니다. 아시겠죠? 이 문제를 풀 때 그 능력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잘 봐. 이 당시에 처음 나온 문제였어요. 교수님이 처음으로 낸 거겠죠. 그죠? 근데 상당히 많, 이십칠 번 치고 정답률이 되게 낮았거든요. 답은 백오야, 백오. 답은 백오입니다. 응? 응?
삼 곱하기 삼십오.
자, 이 문제를 푸는데 우선은 십 분이 넘어가면 끝, 게임 끝난 거예요. 알죠? 이과로서. 십 분 넘어가면 게임 끝난 거겠지. 이십칠 번 따위에 십 분을 썼으니까. 그죠? 삼십 문제를 백 분 만에 풀어야 되는데. 삼십 문제 백 분 만에 풀어야 되는데 이거 얼추 나눠도 삼 분 삼십 초? 삼 분 몇 초 정도밖에 안 되잖아. 그지? 그죠? 근데 여기에 십 분 썼으면 이미 이십일 번, 삼십 번은 버렸다는 가정화가 되는 거겠지? 끝난 거겠지? 그죠? 어? 그래갖고 문제 시간도 빠르게 풀었어야 됐고 그 시간 안에 한 그래도 한 아무리 오래 걸렸어도 십 분 안에 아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내용이 떠올랐었어야 됐어. 그죠? 근데 이거 딱 봤어? 지금 여러분들 다 막힌 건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에이피 마이너스 에프피의 최, 최소값이 일이래요. 에이피가 뭔지 다 체크했겠지? 어? 에이피를 봤더니만 어머 이 길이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지? 그 다음에 에프피를 찾았겠죠? 에프피를 찾았더니만 이 길이야. 지금 나 제대로 그려, 그린 거 맞죠? 어? 여기다. 에프피 여기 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뺀 거에 최소값이 일이다 라고 되어 있는 상태예요. 문제에서. 괜찮은 거 맞죠? 어, 이거 갖고 뭐 어쩌라고 이렇게 멈췄겠지? 멈춘 거 아니겠습니까? 멈춘 상태에서 우선 모르겠으니까 구할 거 다 구해야지 라고 하면서 다 구할 수 있을 거야. 이거 오라고 적어놨을 거고 마이너스 오라고 적어놨겠지? 여기 삼이라고 적어놨을 거고 뭐라도 다 적긴 적어야 될 것 같으니까 해놨을 거고 초점 분모의 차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 사라고 적어놨을 거고 마이너스 사라고 적어놨을 거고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막힌 상태에서 항상 떠올라야 되는 거는요. 이게 중요해. 이제 안 풀려. 뭔가를 막 해봤는데 뭐 감도 안 오고 미치겠어. 난생 처음 본 문제야. 그랬을 때 그러면은 본, 그 뭐라 그래?
본래 그 내가 계속 강조했던 그런 라인으로 가야 돼. 내가 계속 거리합, 이 차 곡선은 정의가 중요하다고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딱 떠올라야 되는 생각이 딱 이겁니다. 어? 거리합을 생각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야 돼. 거리합은 당연히 이에이니까 몇이라고 쓸 수 있어요? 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되는 거 맞지? 그래갖고 이 식에 거리의 합을 부여하겠다는 생각만 딱 십 분 안에만 들어가면 돼. 이 식에 뭐를 부여한다고요? 거리의 합을 부여해야지, 거리의 합을 부여해야지, 거리의 합을 부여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거리의 합이라는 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얘는 항상 십인데 에프프라임 피랑 더하기 피에프는 더하면 항상 십이라는 건 누가 뭐라 해도 반드시 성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의에 의하여. 그지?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얘를 적어놓은 학생들은 거리합이 십, 거리합이 십이면 여기서 보였을 걸 살짝 어? 에프피는 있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누군 존재하지 않아? 에프프라임 피가 존재하지 않아 여기엔. 그지? 그래갖고 그거를 강제로 딱 이 아이디어예요. 만들어낼 겁니다. 됐죠? 내가 그냥 딱 이거 할 거예요. 더하기 영이라는 걸 할 건데요. 이 영이라는 숫자는 이렇게 써도 된다. 플러스 일 빼기 일이라고 써도 되고요. 맞지? 뭐라고 써도 되니? 빼기 일 플러스 일이라고 써도 되고 뭐 똑같은 숫자를 뺐다 더했다면 영이죠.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다 딱 이 아이디어 마이너스 에프피 이거. 그러면 너랑 너랑 세트 줘서 얘 나올 수 있어. 맞아? 근데 내 마음대로 뺐으니까 뭐 해야 돼? 더해야 되겠죠. 이 아이디어까지만 똘랐으면 이 문제는 사 점짜리 그냥 푸는 겁니다. 정리 좀 할게요. 정리 좀 하면은 어떻게 될 거냐면은요. 에이피에 얘부터 먼저 쓸게. 더하기 에프프라임 피라고 쓸 거고, 맞지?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마이너스로 묶은 상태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에프피 플러스 에프프라임 피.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된다. 네가 하는 소리 뭔지. 괜찮은 거 맞지? 응. 그러면은요, 얘는 어머나 죽었다 깨나도 뭐예요? 십이야. 그죠? 그럼 문제가 이렇게 되네? 에이피 더하기 에프프라임 피 맞죠?
네.
에서 뭔가를 뺐어, 십을. 그랬더니 이거의 미니멈, 최소값이 뭐가 나왔다? 일이 나왔대. 자, 여기에서 여기 뺐는데 일이 나왔대요. 여기에서 십을 뺐는데 일이 나왔다는 거는요, 이게 제일 작을 때가 몇 나온다는 거예요? 십일이 나온다는 거예요. 콜? 괜찮은 거 맞습니까? 얘가 제일 짧을 때가 몇이라고요? 십일이다예요. 왜냐면 제일 작은 거에서 십 빼야지 일 나올 테니까. 최소값이니까. 콜? 그러면 이 길이가 뭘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여기까지만 하잖아? 뭐 떠오를걸? 에이피라는 길이는 내가 노란색으로 그을 거야. 이 길이다. P는 여기를 막 움직이는 점이고, 동의하시는 거 맞지? 그리고 에프프라임 피라는 점은 딱 이거다.
이거다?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게 제일 짧을 때가 언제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제일 짧은 거에서 십 빼야지 일 나온 거니까.
아.
그러면은 지금 딱 그럴 때, 어? 직선일 때 이렇게 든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직선 일 때가 여기 있는 P일 때가 이거 더하기 이게 제일 짧을 때야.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그럼 이 길이가 지금 몇이요? 사라고 돼 있고, 그지? 그럼 이 길이는 당연히 몇이라고 하는 걸 알아요? 십일이라는 걸 알겠지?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하여 이 길이 알겠네? 그죠? 백이십일에서 사, 사, 십육 빼면 몇입니까? 백오. 맞죠? 맞죠? 백오가 될 거니까 어머? 이게 루트 씌운 게 이만큼의 길이니까 에이제곱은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답은?
와.
백오가 될 거입니다. 됐죠?
지렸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네.
음. 됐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푸는 게 몇 분 안에 들어야 돼요. 아무리 오래 걸려도 십 분을 넘어가면 끝난 거야, 이미. 근데 이제 물어볼게요. 여기에 어떤 내용도 새로운 거 없었죠. 막 무진장 어려운 게 없었잖아. 이런 게 수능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꼭 수능날까지 꼭 길러야 되는 게 새로운 문제를 만났을 때 아, 이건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 라는 거를 떠오를 수 있는 이 아이디어까지를 꼭 갖고 있어야 돼. 근데 이거 잘 봐. 거리합이 타원에 안 박힌 상태일 가능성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분명 이렇게 될걸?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포물선, 타원, 막 쌍곡선 흐려질 거야. 왜냐면 복습을 열심히 안 할 거니까. 나는 한다, 아무리 강조해도 애들은 열심히 안 하더라고. 점점점 흐려질 거고 수능날이 다가오면 결국 공식만 한번 확인할 거고 정의가 중요하다는 내 말은 싹 잊어먹고 들어가 있을 수가 있겠지. 그치? 어머, 이 차 곡선 쉽게 나온다고 했는데 딱 이게 나왔어. 갑자기. 이거 망한 거, 이거 큰일 난 거잖아요. 그죠? 그때 이 생각이 들 수 있도록 공부해야 돼. 항상. 알았죠? 들 수 있도록. 알았죠? 응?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갖고 자신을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이런 생각이 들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자 라는 걸 꼭 명심하면서 이 차 곡선에서 뭐가 중요하다고요? 정의가 중요하다고 <laughs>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면서 됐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안 풀렸으면 찍긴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찍어, 찍었더라면 직선거리, 직선거리, 항상 최단거리는 직선거리다. 이런 거는 살짝 염두에 둔 상태에서. 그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뭐 여러분 찍었으면 여기에 피 놓던가 여기다 피 놓던가 막 이랬었겠지 뭐. 어?